네, 무대 중앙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희 먼저 우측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... 아, 네, 좌측 먼저 보겠습니다. 네, 다음 중앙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릴게요. 네, 다음 우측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. 네, 저희 저 뒤쪽에 팬분들도 많이 와 계시는데요. 인사 부탁드립니다. 네, 저희 그럼 이제 마이크 전달 드려서 소감 멘트랑 저희 작품 향한 응원 메시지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재석입니다. 네. 오늘 또 우리 예 이렇게 싱글 인 서울 예 저희들도 이렇게 또 함께 아, 하게 됐고요. 우리 또 욱동이하고 예, 또 예, 수정 씨하고 예, 우리 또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하시는 또 영화 아니겠습니까? 저희도 또 재밌게 보고 예, 우리 또 싱글 인 서울 예, 많은 분들의 또 아, 사랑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조남지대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.
그 저희도 욱동이 형을 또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왔고요. 싱글 인 서울, 또 저희가 또 싱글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저희가 싱글이기 때문에 영화 보고 연애에 대해서 잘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싱글인 서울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그러면 우리 또 싱글 인 서울 화이팅 한번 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또 다른 오늘 또 어, 어, 어 욱동이 예, 예, 아, 예, 이렇게 하니까 또 핑계곤데 예, 그래도 어쨌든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화이팅! 싱글 인 서울 화이팅! 예,
네, 감사합니다. 무대 아래로 보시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저쪽으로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저희.